확률과 통계 아홉 번째 주제, 표본의 크기의 결정. 그 신뢰 구간 가지고 표본의 크기를 결정하는 그런 문제가 자주 등장하죠. 네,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자료는 오아름 학생이 정리한 자료입니다. 보도록 하죠. 정리, 표본의 크기 결정 과정은 어, 모집단의 크기 확인 오차 한계, 아, 이거는 그 일반적인 설문조사나 이런 조사에서 표본의 크기를 결정하는 그런 과정을 얘기한 것 같습니다. 이 내용은 지금 원하는 게 약간 아니네요. 정의를 보면 모집단에서 뽑은 크기 n인 확률 변수를 이거를 할 때 엑스 원부터 엑스엔이 서로 독립이고 모집단의 분포와 동일하면 이들을 임의표본이라고 한다. 예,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그 확률 표본 또는 임의표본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 밑에 보면 추측 정밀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표본 오차를 줄여야 하고, 표본 오차를 줄이기 위해서는 표본의 크기를 크게 해야 하기도 하지만 모집단의 어느 특정 부분이 추출되지 않아야 한다. 즉 특정 부분에서만 추출되지는 않아야 한다. 모집단의 각 대상이 같은 확률로 추출되어야 하는데 이와 같은 추출하는 방법을 임의 추출, 임의 표본, 이미 추출된 표본. 이, 그러니까 이 추출하는 방법에 대한 얘기는 강의 때 잠깐 다룬 적이 있습니다. 음, 모집단의 각 대상을 같은 확률로 추출하려면 복원 추출을 해야 한다. 그런데 비복원 추출은 표본을 추출할 때마다 같은 확률로 추출되지 않는다. 왜냐하면 표본의 개수가 줄니까요. 아니, 모집단의 그 구성하고 있는 원의 개수가 주니까요. 그런데 복원 추출하면 복원 추출된 크기 n의 임의 표본을 엑스 원부터 엑스엔이라고 하면 이 표본은 서로 독립이고 엑스아이가 취한 값은 모집단의 확률 변수 x가 취한 값과 같다. 분포가 모집단의 분포가 같다 이거죠. 그런데 모집단의 개수가 크면, 충분히 크면 비복원 추출도 복원 추출과 같다고 이렇게 근사한다고 생각해서 주로 계산합니다. 통계에선. 그리고 임의표본을 추출하기 위해서는 복원 추출하여야 하나, 여기 그 말이 나오네요. 모집단이 매우 큰 경우에는 비복원 추출을 하여도 각 표본이 뽑힐 확률이 거의 같기 때문에 독립 추출과 큰 차이가 없다. 실제 여론조사 시 임의표본을 추출하는 경우에 모집단이 매우 크므로 비복원 추출하는 것이 보통이다. 예. 근데 원하는 내용은 이게 아니었어요. 예. 뭐냐면 제가 정리한 자료가 있는데, 신뢰 구간에 따라서 표본의 크기가 결정되는, 결정하는 그런 문제들이 자주 등장하죠. 바로 이건데, 보면 그 여덟 번째 주제의 모평균의 신뢰 구간, 모비율의 신뢰 구간 이런 게 있었죠. 그거하고 관계가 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보면 모평균의 신뢰 구간 먼저 정리해 놓은 게 이거죠. 그 정규 모집단에서 추출한 크기 n인 표본 관찰값으로 x바 표본 편차 s일 때 뮤에 대한 신뢰 구간은 이거다. 그리고 시그마가 미지값이고 표본이 크면, 충분히 크면 시그마 대신에 s를 쓴다. 그러니까 표, 이 신뢰 구간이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그러니까 x바 플러스 z의 이분의 알파 루트 n분의 시그마 뮤 x바 플러스, 아, 이거 마이너스죠, 여기 z의 이분의 알파 루트 n분의 시그마, 이 확률이 일 마이너스 알파다. 그래서 요거로부터, 요 식으로부터 표본의 크기를 결정하는데 그게 이제 요 아래 문제죠. 예제요. 분산이 이십오, 시그마가 이십오로 알려진 모집단에서 한다. 신뢰 구간의 길이를 요렇게 하려면 표본의 개수를 얼마로, 적어도 얼마로 해야 되느냐. 그러면 이제 신뢰 구간이 이렇게 주어지니까 신뢰 구간의 길이는 이것에서 상한에서 하한을 빼면 되겠죠. 그러면 상한에서 하한 빼면 예, 요 값이 나올 거예요. 이것이 일 점 구육보다 작아야 된다 이거죠. 여기 요가 이 곱하기 구십오 퍼센트니까 Z의 이분의 알파가 일 점 구육, 이 곱하기 일 점 구육 루트 n분의 분산이 오니까 시그마는 오, 아, 시그마 제곱이 이십오니까 시그마 오, 이것이 일 점 구육보다 작아야 된다. 그래서 요 식을 풀, n에 관해서 풀면 n은 백보다 크다. 따라서 최소 백 개는 해야 된다 이거죠. 예. 예, 요, 요런 문제들이었죠. 표본의 크기에 관한 것들. 그래서 다 이 신뢰 구간과 관계가 됩니다. 그 다음에 비율인 경우에는, 표본 비율인 경우에는, 표본 비율일 때는 소표, 소표본일 때는 우리가 다루질 않았어요. 대부분 대표본인 경우, 그러니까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이제 근사시켜서 가정을 하죠. 성공 확률이 P인 이항 모집단에서 크기 N인 표본의 관찰값으로 구한 표본 비율을 P hat이라 하면, 이렇게 될 때 얘는 이항 분포를, 아니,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가정해서 그것의 신뢰 구간이 지금 이렇게 되죠. 이 과정은 그 지난 여덟 번째 주제 신뢰 구간에서 다루었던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신뢰 구간을 보면은 지금 어떻게 되냐면 P hat 마이너스 Z의 이분의 알파의 루트 n분의 P hat Q hat, 예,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여기 P hat Q hat을 들어가는 과정이 원래 뭐였냐면 여기가 피큐였어요. 그냥 루트 n분의 피큐. 그런데 피큐 값을 모르니까, 여기 모르는 값이잖아요. 지금 모집단의 비율이니까. 모르니까 P hat 추정치로다가 추정값으로다가 P hat을 P 대신에 P hat을 집어넣은 거라고요. 그래서 요거 요 요 요 값, 요 값을 요 값을 그 제일 커지게 제일 커지는 경우가 언제냐면 P hat Q hat 대신에 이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그러니까 P도 이분의 일, 아, P도 이분의 일, Q도 이분의 일, 피큐가 다 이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그러면 이게 최대가 되겠죠, 요 값이. 그러니까 Z의 이분의 알파의 사엠, 루트 사엠분의 일 최대가 하는데 그거를 뭐라고 부르냐면 최대 허용 오차 한계다 이렇게 부른다 이거예요. 그래서 신뢰 구간을 결정할 때는, 아니 저기 그 표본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를 다룰 때는 요거를 가지고 주로 많이 해요. 그래서 보면 예를 들어 보면 여기 우리나라 성인 전체를 대상으로 최저임금 인상에 대한 찬반 비율을 신뢰 수준 구십오 퍼센트로 추정하려고 한다. 여기 이때 최대 허용 오차 한계를 영 점 영오 이하, 최대 허용 오차 한계가 이거라 그랬죠? 이거를 영 점 영오 이하가 되게 할 때 표본의 크기의 최소값을 구해라. 최대 허용 오차 한계가 루트 Z 이분의 알파 곱하기 루트 사엠분의 일이니까 신뢰 수준 구십오 퍼센트 Z 이분의 알파 일 점 구육 따라서 일 점 구육 곱하기 사엠분의 일 루트 이게 영 점 영오가 작거나 같게 해서 이 식을 구하면 n은 삼백팔십사 점 일육. 아마 실제로 문제가 주어지면 임용시험 같은 데서는 이런 거는 다 계산하는 그 방법을 주긴 할 거예요. 아니면 이 정도는 그냥 해도 될까요? 네, 그래서 어쨌든 n은 삼백팔십사 점 일육보단 커야 되니까 n의 최소값은 삼백팔십오다 하는 거죠. 보면 여기에 보면 표본 비율이 얼마다 하는 게 없죠. 그쵸? 네, 표본 비율이 없기 때문에 이 최대 허용 오차 한계라는 거를 사용한 거예요. 만약에 표본 비율을 줬다면 이제 그거 가지고 쓰면 되겠죠. 좀 더 그럼 정확한 값이 나올 거예요. 근데 표본 비율이 얼마가 되도록 뭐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주로 비율에 관한 문제는 요 최대 허용 오차 가지고 계산하는, 그래서 요 최대 허용 오차가 요거라는 것도 같이 기억을 해둬야 되겠어요. 그래야지 이 신뢰 구간을 가지고 표본의 크기를 결정하는 그런 문제들을 아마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조금씩 변형된 문제들이 그 임용시험에 보면 그 등장을 하죠. 그래서 지금 마지막에 정리한 이 표본의 크기 결정에 관한 요 내용, 비교적 자주 등장하는 부분이니까 그건 반드시 음, 이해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